자, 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제가 오늘 오랜만에 또 이렇게 리빌딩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뵈려고 합니다. 이제 로스터 패치가 된 지는 조금 지났는데, 이제 제가 FECC라는 대회를 나가서 로페 지나고 이렇게 리빌딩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BP나 55억 정도 모아놨고, 여기서 이제 선수들도 팔고 뭐 사고 하면서 리빌딩 한번 조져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또 출정식에 엄청난 미션이 걸렸습니다. 출정식 10연승을 하면 총 2,500개를 제가 받고, 그 다음에 10연승을 못한다 하면은 유튜브로 치면은 유튜브 프리미엄권 10장을 지금 아프리카 우리 보시는 분들에게 뿌리기로 해가지고 지금 이 리빌딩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가지고 한번 제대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현재 스쿼드가 요거거든요. 여기서 선수들을 조금씩 한번 바꿔가 볼 텐데, 일단 지금 급여가 186, 원래 185였는데 이제 쿠르투아가 급여가 싸바 10돼가지고, 아 근데 이러면은 쿠르투아도 딱히 메리트가 없을 것 같은데. 쿠르투아도 이게 급여가 10이면은 솔직히 메리트가 없어, 막말로다가. 일단 쿠르투아도 일단 안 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팀에서 제일 버리고 싶은 애 솔직히 로드웰. 제가 급여 190 되면은 얘는 무조건 버리겠다고 다짐을 한 선수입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두 자리는 무조건 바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애들은 이제 또 급여를 좀 봐야 될 것 같아. 이 자리 형님들 혹시 뭐 추천해 주실 만한 선수 있나? 네드베드는 볼란치는 좀 아쉽지 않나? 네드베드는 좀 볼란치 아쉽지 않나? 비에이라? 비에이라도 투볼란치 괜찮긴 한데 LH 은카되면 지릴 것 같긴 한데 약발 3m라고 요새? 근데 비에이라가 근데 진짜 하나 들어가면은 일단 수비의 안정감이 일단 오지긴 하지. 왜냐면 제가 또 포메이션을 4-2-2-2로 바꿨기 때문에 이 투볼란치가 중요하기는 해. 요새 뿌띠가 핫하다고? 아, 뿌띠라. MC 시즌 그럼 나도 한번 가볼까? 요거 나쁘진 않던데, 써봤을 때 그냥 쓸만하던데. 아, MC 시즌 은카 하나 딱 박으면 죽간진할 것 같기는 한데, 아 근데 뿌띠는 개인적으로 내가 원래 별로 안 좋아하긴 해서. 근데 간지나긴 한다. 이게 미패도 존나 멋있고. 아니면은 발락, 뿌띠 발락하면 근데 발락이 낫지 않아? 솔직히 냉정하게 이거 은카 하면 솔직히 발락이지 않아요? 아 근데 MC 발락은 아 너무 비싸. 60억은 내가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그게 아니어서 MC 발락은 못 써요 형님. LH 발락은 둔에서 200m 쓰면 망한다고요? 아 아니면 근데 진짜 제가 지금 4-2-2-2 하고 있어서 4-2-2-2에서는 이거 LHB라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개고민되네. 확실하게 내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 미드필더는 현역 말고 그걸로 가긴 가야 돼. 레전드 선수들로 가야 돼. 계속 MC레카 말씀하시는데 MC레카는 근데 급여가 22여서 되게 들어오게 되면 아마 급여가 좀 빡셀 것 같기는 해. 비싸기도 하고. 남자 가오가이지 어떻게 또 3카를 씁니까? 예? 콘제비 빼고 올 은카팀에 금카가 이렇게 섞여있는데 남자 가오가이지 저거 어떻게 3카를 써. MC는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그냥 뿌띠 하라고? 아 근데 뿌띠보다는 아무리 봐도 발락인데. 그럼 민심을 좀 볼까? 원하는 거 한 명씩 올려보세요 형님들. 원하는 거 한 명씩 올려줘봐. 그럼 그 민심 보고 내가 한번 따라가 볼게. 남자라면 신상을 써야 된다고? 발락, 발락, 푸티.
비에이라.
갑자기 가쁜 외질. 아 외질은 안 되고요 형님. 외질은 좀 빡세고.
그래, 신상 한번 써볼게요. 형님들 믿고. 솔직히 나는 발락 아니면 비에라 쓰고 싶긴 하거든. 얘네들이 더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아, 우리 형님들 민심이 뿌띠가 좀 맞긴 하네. 진짜 형님들 믿고 그럼 MC 푸티 한번 가볼게. 남자가 신상 한번 써봐야지. 급여도 나쁘지 않으니까 일단 이걸로 가고. 자, 그러면은 이제 골키퍼를 6짜리 쓰는 거 개오바잖아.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급여를 천천히 줄여 나가야 된단 말이야. 내가 봤을 때 일단 이거를 반데이크를 이거 6화 가는 거야. 이거 6화 가면은 저기 목반데이크 1도 생각 안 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에 반데이크를 박으면은 골키퍼에 8까지 쓸 수 있네. 골키퍼 형님들 8짜리 추천해줄 만한 거 있어요? 아레올라? 8짜리? 아, 근데 아레올라 뭔가 약간 좀 믿음이 안 가. 이 새끼 뭔가 믿음이 안 가. 너프 됐네. 급여도 7 됐네 얘. TV 닉포프? 요거. 와, 근데 이거 금카 개비싸다. 와, 이거 금카 너무 비싸다. 근데 이거 7카만 써야 될 것 같은데 가면은? 아니면은 지금 포프를 쓰면은 급여가 1이 남으니까 포프를 쓰고 여기를 그걸로 가는 거지. 여기를 베테랑 보아탕으로. 여기를 굳이 8짜리까지 안 쓰고 여기 그냥 7만 쓰고 베테랑 보아탱으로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 어때 형님들? 지금 멘타는 센백 한 명이 빠른 놈이 나을 것 같다고? 보아탱이 빠르잖아. 보아탱이 근데 형님들 근데 역동작도 없고 되게 빨라요 얘가. 스탯이 한 이 정도 나오고 아마 이것보다 케미 받고 하면 더 나올 텐데 이거 되게 괜찮아. 근데 이렇게 가면 근데 밸런스 좀 미치긴 할 것 같긴 한데. 오케이, 그럼 이대로 갈게요. 오케이, 이대로 갈게. 그럼 이 선수들 중 이제 다 팔자. 일단 그럼 내가 지금 팔아야 되는 게 목반데이크 팔아야 되고, 그 다음에 보아탱 팔아야 되고, 로드에 팔아야 되고, 이렇게 3명 팔면 되는 거 맞나? 아, 맞네. 쿠르투아도 바꾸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지금 맞네. 보석이 뭐 때문에 그러시지? 뭐 나는 리빌딩 안 해가지고 여유롭게 물어봤겠어. 아니 뭐 누가 들으면 리빌딩 혼자 다 하는 줄 알겠네. 뭐지? 뭐지? 아니요, 리빌딩 혼자 다 하려고요. 아직입니다. 뭐야. 근데 이런 말하기 그런데 아까 보니까 잘 못하시던데. 오케이, 좋습니다. 아까 제가 이겼어요. 자, 일단 목반데이크만 팔리면은, 자, 일단 공식 경기 10연승 미션 바로 갈 수 있거든요, 우리 형님들. 바로 갈 수 있는데 이거 목반데이크 누가 혹시 안 사주나 이거? 목반데이크 이거 정말 좋은데. 아, 이 형님 또 이거 참 귀찮게 하시네 이거. 일단 이거 리빌딩 끝나고 갑시다. 리빌딩 끝나고 가자. 보석이 형이랑 스폰빵. 오케이. 아, 이거 반데이크 진짜 살 사람 없나? 아, 이거 28억에. 오케이, 그럼 이거 그냥 28억에 남자답게 던집니다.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포포 좀 찍자. 남자는 포포 안 채우고 한 다음에 그건 이제 돈 걸리기 전. 그건 이제 돈 걸리기 전에는 남자는 원래 포포 안 채우는 건데 돈이 걸린 순간 무조건 채웁니다. 아, 진짜 이거 무조건 가야 돼.
A few moments later.
아, 아직 4인데 애들. 4여도 그냥 해야겠다. 아, 보석이 형은 이기겠지. 그럼 집중할게요. 이제부터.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Yeah.
오케이, 저거 좋구요. 와우, 챔스 반데이크 좋구요. 반데이크는 반데이크인 것인가? 와, 반데이크 개 좋은데? 챔반? 챔반이 이 정도였나 형님들? 와, 챔반이 개 캐리하는데 이거 뭐지? 아우 까비. 어우, 또 회장님이 또. 야, 씨, 이게 들어가? 야, 이거 너무 억지다. 아, 나. 좋습니다. 와우, 뿌티 오른발 패스 미쳤는데? 아, 오른발 슈팅 개쓰레기네. 좋습니다. 쐐기골 좋구요. 와, 근데 푸티가 확실히 어우 괜찮네. 저는 챔네이마는 딱히 스태미는 신경 안 써요. 자, 일단은 이제 손풀기 게임 끝났고 본게임 들어가 볼까요? 이제 10연승 2500개 미션 바로 출발해봅니다. 오케이! 최고 좋구요.
Today, why do I feel like I
우리 구독은 고맙다, 재현아.
linger between the words
와!
to say the
챔반 보소? 나이스! 너무 좋구요.
Nice! 지렸다. 와. 지동아, 아니지, 아니지. 거기서 누가 그렇게 하냐. 아, 나 이 새끼 이거 진짜로 답답하구만. 아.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야, 이 개새끼야! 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